안녕하세요, 엣지입니다. 오늘은 렉싱턴 한번 찍어볼게요. 항모. 예, 항모 뭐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별로 잘 하지는 못하지만 음, 한번 가봅시다. 또 봇전이 걸릴 가능성이 크네요. 아침 시간이라서 지금. 음, 가봅시다. 봇전 같은 경우에는 딜량을 최대한 뽑기 위해서 앞으로 좀 전진을 해요.
Battle starts.
이게 처음에 일 단 전진으로 시작하는 게 좋더라고요. 이 단 전진하면 너무 빨리 앞으로 나와가지고 봇들한테 두들겨 맞거든요.
Torpedo Bomber Squadron, take off.
지금 보시면은 쇼카쿠, 나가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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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어, 순양 하나 이렇게 배치가 돼 있네요. 항상 봇전일 경우에는 음, 정찰기가 중요해요. 정찰기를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
Enemy target spotted.
정찰기로 몸빵 시켜놓고 정찰기 앞으로 다시 와야지. 예, 처음에 이렇게 하고서 정찰기도 빼주고요. 이게 만약에 여기서 어, 침수까지 일어났다면 거의 한 삼만 피 정도로 뺄 수가 있어요. 전함 같은 경우에. 예, 그냥 뭐 화재만 발생해도 반피가 훅 까이죠. 지금 한 이만 이천 딜 정도 나왔는데, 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개의 점령지 같은 경우에는 요 가운데 항모로 가운데 박아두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Enemy team captured the area.
예, 어디든지
Dive Bomber Squadron.
Airborne.
동선이 어디든지 가장 가까운 구간,
Torpedo Bomber Squadron, flying out.
뭐 항모 잡겠다고 적 베이스까지 가는 그런 바보짓은 안 하시는 게 좋고요.
Enemy team captured the area.
그리고 제가 렉싱턴의 팁을 하나 드릴게요.
Attack target!
어, 일, 일, 일본 팔티가 뭐였더라? 쇼카쿠죠? 쇼카쿠 같은 경우에는 어뢰 딜에 목숨을 걸어야 돼요.
Destroyed an enemy ship.
다기 때문에. 근데 이제 렉싱턴 같은 경우에는 함재기 숫자가 쇼카쿠보다 이제 적고, 그 다음에 이제 화재 발생률이
Dive bomber squadron.
Airborne.
굉장히 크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주포가 엄청나게 강력하다는 거예요.
Torpedo bomber squadron, flying out.
그래서 어, 주포를 계속 쏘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 어, 이거는 잘못 쐈죠?
Attack target!
제발 다 맞아줘. 맞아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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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수죠?
Our team captured the area.
예. 근접해서 주포 엄청나게 쏘세요. 주포가 더 중요해요. 그리고 주포를 불을 붙여야 돼요. 굉장히 발생이 잘 되거든요.
Nice shot!
그리고 불 불어났어요.
We hit the enemy!
Dive bomber squadron.
Take off.
그 다음에
We're under attack!
뇌격은 돌립니다. 여기 보시면은 초가 나와요. 오 초 정도에, 전함 같은 경우에는 오 초 정도에 이 앞대가리에다가 뇌격을 박아놓으면 지가 알아서 조집니다.
Attack target! The ship is on fire!
앞으로
Good job!
죽어. 불 돌아왔죠? 이제 항모 쪽으로 돌릴게요.
Dive bomber squadron.
Airborne. Torpedo bomber squadron, flying out.
항모 쪽으로 돌려놓고 지, 지금 막, 막싸움 중이라서
Our team captured the area. Target hit!
막싸움 중이라서 지금 전투기를 지금 안 쓰고 있거든요. 이제 쓸게요. 전투기.
Fighter squadron, take off.
똥꼬에 붙었죠? 이런 거 안 아파요. 어쩌
Good job!
주포로 그냥 훅 까세요. 네, 올려놨어요.
We're hit! The ship is on fire!
바로 보니까 내비두고
The situation is under control.
처리해주고
Dive bomber squadron.
끝났죠?
Airborne.
뇌격 보내놓고
Torpedo bomber squadron, take off. Our team captured the area.
뿅!
Attack target!
이것도 뿅! 이제 구축 같은 경우에는 한 지금 여기 거리가 나와 있잖아요.
Our team is about to win. Our team captured the area.
오 킬로미터 정도일 때 구축은 요 구축 몸체만큼 하나 앞에
Enemy aircraft incoming!
다가 뇌격을 떨궈주면 대충 맞습니다.
Attack target!
이건 한 방만 맞아. 어.
Enemy ship destroyed.
어, 이런 식으로. 네. 다음에 유저전 한번 찍을게요.